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교회는 어떻게 치리되어야 하는가? 교회는 어떻게 치리되어야 하는가? 이런 제목으로 말씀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지난 금요철 예배 때 사실 우리는 바울의 통곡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명자는 어디까지 참아야 되나? 사명이란 어차피 상처받기로 작정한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어떤 드라마의 한 여자 주인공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한 남자를 사랑을 하는데 아프죠. 선생님 스승이 묻습니다. 야, 너 힘든 거 왜 하려고 그래? 그랬더니 전 이때까지 그런 표현을 들어본 적이 없는데 그 여자 주인공이 이런 말을 해요. 마음에 품었으면 상처받기를 각오해야죠. 어? 마음에 품었으면, 이 표현이 굉장한 거예요. 마음에 품었으면 상처받기를 감당해야죠. 남녀간이든 어떤 관계든 서로 간에 아무 감정이 없으면 상처받을 일도 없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면서부터 그 사람을 내 마음에 품었어. 그로 인하여 얻어지는 기쁨도 있겠지만 그로 인해 당할 상처도 있는 거야. 보지 못하는 것, 서로 안 맞는 것, 갈등하는 것. 그러나 내가 그 사람을 마음에 품었기 때문에 그 사람으로 인하여 당할 상처와 아픔도 내가 기꺼이 감당한다. 이건 어머니의 심정, 아버지 심정 아닙니까? 부모가 된다는 건 상처받기로 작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식을 잉태했어. 어머니들은 이미 아이를 뱃속에 10달 동안 품는다는 건 그걸 각오하는 거 아닙니까? 각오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아픔을, 그 해산의 고통을 각오하고 아이를 출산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아이를 양육하는 과정 속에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어머니라는 이름, 부모라는 이름 때문에 기꺼이 그걸 감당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세상에 어떤 거든지 마음에 품었다면 그건 상처를 각오하는 겁니다. 리더자가 된다? 리더자가 된다면 그 그룹을 가지고 안고 끌고 갈 때 그 그룹 안에서 벌어질 여러 가지 상황을 내가 기꺼이 감당하겠습니다. 이게 리더자가 되는 겁니다. 내가 리더자가 돼갖고 똑바로 하고 시킨 대로 하고 나한테 똑바로 안 해? 뭔가 내가 군림하고 지배하고 다스리고 내가 거기서 무슨 내 기쁨을 누리겠다고 쓰는 게 리더자가 아닌 거예요. 리더자는 그 안에 벌어질 모든 것들을 안고 품을 수 있는, 그걸 기꺼이 담당할 각오가 돼 있는 사람이 리더자가 되는 거죠.
그게 안 되는 사람들은 아, 진짜 괜히 이거 했어. 예. 괜히 이거 했어요는 뭘 그럴까요? 자신이 그 상처받을 감당을 생각지 못한 거죠. 바울은 사명자고 선교사고 교회 개척자였고 목회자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바울을 세워서 이방을 위해서 쓴 나의 그릇이야 그러면서 그가 받아야 될 많은 상처와 고난이 그를 위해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교회를 개척하고 선교를 하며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큰 그릇의 사명도 주셨지만 그 사명이란 뭐냐, 그릇이란 뭐냐, 그 안에 품어에 그릇을 담아야 된 무게를 견딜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명이 그렇고 직분이 그렇고 믿음이 그런 겁니다. 하늘을 품었다면, 천국을 품었다면 천국을 품어서 이 땅에서 당해야 될 고초와 어려움에 대해서 기꺼이 감당하는 거예요. 그게 크리스찬인 겁니다. 십자가를 짊어졌다면 십자가의 무게를 견디는 것이고 십자가의 고난과 고초를 기꺼이 내가 감당하기 위해서 그 길을 갑니다. 이 각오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사명자라고 말하고 그리고 리더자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은 기독교 역사 속에서 거의 뭐 전무후무할 자로 성경을 13권, 14권을 썼다고 하는 진짜 뭐 정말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엄청난 사명자 아닙니까? 성경 속에 뭐 13권, 14권을 썼으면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택해서 복음 말씀을 적게 했으면. 그러나 그의 생애를 보면 피투성이에 심한 아주 고통스러운 과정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울의 눈물 나는 고백 한 번 더 보시겠습니까? 사도행전 4장 9절 13절에 보면 예전에는 그냥 지나가는 말들이었는데 이제는 한 절 한 절이 그냥 못 지나가겠어. 그냥 오래된 기록이고 자신의 이야기를 적어 내려갔지만 그 당시 말씀을 한 절 한 절 단어를 선택해서 적어 내려갈 때에 바울은 어떤 심정이었을까? 엄청난 거지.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의 사도인데, 하나님의 사도인데 우리가 어떤 처지느냐? 마치 하나님께서 쳐서 죽일 거로 작정된 것처럼 저 말단 끄트머리에다가 우리를 두셨다. 그냥 우연히 버려진 존재가 아니라 사명을 지고 사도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너 하나님의 사명을 얻었다면 저기도 감당해야 돼요. 그건 사람들에게 무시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를 거기서부터 놓고 만들어가기를 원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사명을 졌다고 하면 화려한 왕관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디다 필요한 곳에 쓰시고 싶은 곳에 쓰여지는 게 축복입니다.
아무 의미 없이 그냥 왕관이나 쓰고 자리에 앉아있는 이게 축복이 아닙니다. 왕이 축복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야, 저기 저희를 감당해야 될 사람 필요한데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을 거야. 그리고 조롱하고 손가락질할 수도 있어. 근데 나는 거기 일할 사람이 필요해. 네가 해주지 않을래? 이게 사명인 거죠. 바울은 하나님의 사도라고 하는 엄청난 면류관을 머리에 쓴 것 같은데 하나님 마치 저건 마치 검투사같이 노예 경기장의 노예같이 버려진 자 같고 저 지하 감옥에 있는 것처럼 끄트머리에 두셨다. 그리고 다음 절에 보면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됐다고요. 사람은 자존심이라는 게 있는 겁니다. 자기 스스로 높이고 싶은 자존심이 있는데 그 자존심이 뭉그러지면서 존엄 자체가 의미가 없어지게 되면 구경거리로 전락을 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 바울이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디까지 참고 공동체를 끌어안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원했는지 바울의 심정을 같이 한번 느껴보고, 우리가 이 땅에 크리스찬으로 삶을 살아갈 때 뭐 구역장이 됐든 지역장이 됐든 우리 장로님 됐든 권사님이 됐든 어떤 모습이든지 아니면 가정에서 크리스찬 리더가 됐든지 간에 우리는 어떤 심정으로 이 공동체를 끌고 가야 되나, 내게 맡겨진 이 아름다운 구역과 지역과 기관을 끌고 가야 되나, 이 어미의 심정, 목자의 심정, 하나님의 심정, 그 심정을 우리가 품을 수 있어야 내게 맡겨진 사람들이 그런 리더자를 둔 사람은 복 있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오늘 바울은 이 이야기하면서 와, 이걸 감당해냈던 사람이구나. 그 다음 절을 보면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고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다. 너희는 높여진 것 같으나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스스로 어리석은 자의 취급을 받고, 그 다음 절에 보면 우리는 약한 자의 취급을 받고 우리는 비천한 자의 취급을 받고, 또 다음 절에 보면 바로 이 시작까지 우리가 주리고, 그냥 옛날에 그냥 지나가는 단어였는데 배고팠어. 예수님 때문에 배고프셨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사명 때문에, 그것 때문에 배고파. 그냥 일하다 깜빡 까먹은 게 아니라 밥 사 먹을 돈이 없어갖고 굶는 겁니다. 이게 굶주려 보셨나? 목이 말랐나? 헐벗으며 매맞고 갈 곳이 없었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몸으로 때울 정도로 몸고생을 했고 모욕을 당하고 그랬는데 가서 그 사람을 축복해야 되고, 박해를 당했는데 가서 악다구니를 한번 부딪혀 보지도 못하고 기꺼이 참아내고 그리고 비방을 받았는데도 나 그렇지 않다라고 막 해야 되는데 오히려 그를 위해 사랑의 권면의 손길을 내밀어야 되고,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은 취급까지 받을 정도인데 이렇게까지 취급을 받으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내가 사랑했다라고 하는 바울의 심정입니다. 제가 이 본문을 다시 한번 묵상하는 이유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런 고백을 할 날이 없겠죠. 당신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디까지 참아봤습니까? 어디까지 내려가 봤습니까? 얼마까지 올라가 봤냐가 아니라 어디까지 내려가 봤냐고 묻고 싶은 겁니다. 사람은 올라가면서 변하지 않습니다. 변화도 잘 못 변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언제 변해지냐? 낮아지고 깨어지고 고난을 겪으면서 내 속에 있는 쓸데없는 것들이 빠져나가며 지경이 넓어지고 깊어지면서 비로소 인생의 의미도 알고 사명의 의미도 알고 하나님 은혜도 아는, 고난의 십자가를 겪어보지 아니한 사람은 감히 그리스도의 영광을 알 수가 없다라는 이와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사랑으로 세워진 공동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공동체가 하나님의 위계 질서가 무너지게 되고 잘못된 더러운 이단이 들어오고 잘못된 것이 보여졌을 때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교회는 또 하나의 사랑과 함께 사랑만큼 중요한 게 뭘까? 치리하는 겁니다. 질서와 치리가 필요한 것입니다. 교회는 두 가지 권한이 있습니다. 하나는 말씀을 선포할 권한이 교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신 것입니다. 말씀을 선포할 권한이 교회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질서를 유지하고 잘 관리해서 이끌어 나갈 치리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말씀을 양육하는 것이 사랑이라면 치리권은 보호와 같아요. 다시 말해서 우리 몸을 잘 씻고 잘 관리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사랑이지만 어떤 의미에서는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수고롭기도 하거든요. 나는 씻는 게 별로 좋지 않다. 힘들다. 이때 손들면 애매한, 어떤 사람은 씻는 거 아주 싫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씻으라고 할 때 아이 힘든데, 아이 씻기 싫은데. 그러나 씻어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그 사람이 고통스러울지 모르지만 그 사람을 건강으로 해서 씻으라고 하는 것처럼 교회는 사랑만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하기 싫은 것을 해야 하는 질서 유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바울이 끄집어내고 있습니다. 자, 치리의 목적은 사랑과 권면이다. 14절에 보면, 14절 한번 볼까요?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걸 쓰는 것이 아니다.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와 같이 권하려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어떤 치리를 하고 질서를 정하고 이거는 괜찮지만 이 선을 넘어서 하는 것은 크리스찬이나 교회 성도로서는 해서는 안 됩니다 라고 교회의 어떤 치리권이 들어갈 때는 그것을 살리려고 하는 것이지 어떤 징계의 목적이 되고 뭐 꾸짖음을 통해서 떨어뜨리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바울도 지금 고린도 교회에 어떤 부분은 있어서 안 될 부분을 발견한 거거든요. 안 될 부분을 안 된다고 말하기 전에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당신들을 내 사랑하는 자녀와 같은, 그러니까 부모의 심정으로 이 사실을 감면한다. 어떤 저와 여러분 어떤 일을 구역과 지역에서 어떤 사람에게 얘기를 하게 될 때도 야단을 치고 싶다, 아니라고 말해주고 싶다, 뭔가 가르치고 싶다 할 때도 절대 개인적인 감정 속에서 사람 대 사람 속에 어떤 감정을 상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내 사랑하는 자녀와 같이 권면하고자 하는 것이다. 두 번째, 치리의 목적은 뭐냐? 가르침을 넘어서 부모의 심정을 품어야 됩니다. 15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않다. 스승이 왜 안 많겠어요? 그러나 스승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버지의 마음이다. 그러니까 교회의 어떤 성도들에게 옳고 그름을 잘 가르치면서 뭔가 위계 질서를 잇고 갈 때에 잘 가르치는 스승이 되기보다는 그 자식을 끌어안고 가는 아버지의 심정으로 간다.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 너희를 어떻게 했다? 낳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 막 여기 교회 다니는 사람 다 사랑해야지. 아, 교회 사랑이 없어. 아니, 지역장 구역장이고 성도를 사랑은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랑이 방해문 아닙니다. 아, 너도 괜찮고 너도 다 괜찮아. 위험한 겁니다. 제가 그전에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어떤 사람이, 청년이 감옥에 수감이 됐는데, 그 소식을 듣고 그 청년의 어머니가 막 정신없이 들어와서 유치장에 와갖고 아이고 내 새끼 하고 그 아들의 손을 잡았을 때 그 아들이 아이고 엄마 그러다가 엄마 손을 이빨로 깨물었다고 하는, 피가 철철 흘리고 깜짝 놀라갖고 막 그 경찰서가 유치장이 막 난장판이 됐는데, 그때 그 아들이 한 이야기가, 엄마는 왜 그 손으로 무조건 나를 괜찮다고만 했지 야단 한 번 안 쳤냐고. 친구 집에 가서 어렸을 때 뭐 딱지치기는 거 훔쳐와도 아유 괜찮아. 친구들 중학교 올라가면 볼펜 책 가진 거 훔쳐와도 아유 가지 가지 괜찮아, 우리가 최고야 최고 최고. 대학을 가서 뭐 잘못된 짓 하고 해야 돼, 기죽지 말는 것 때문에 그게 내 새끼를 위하는 것 같지만 한 번도 너 이거 그렇게 하면 안 돼. 선을 정해주지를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아들은 뭐 그래도 되는가 보지 뭐. 그래서 남의 거 가져오고 사기치고 도적질하고 훔쳐도 죄책감이라는 걸 느껴본 적이 없어. 왜? 괜찮다고만 했으니까. 이게 사랑입니까? 성경은 그래서 십계명을 보더라도 다 이것도 괜찮아, 이거 다 해 하라는 말 없습니다. 해야 할 것과 하지 말 것, 하라 하지 말라가 정확하게 구분되는 것입니다. 하면 살고 하지 말라고 하는 거 하면 죽는 거다고. 선악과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애시당초부터 손대지 마. 너 손대면 죽어. 무서운 얘기입니다. 그러나 따지고 보면 엄청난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사는 길을 얘기한 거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이긴 하지만 진정한 사랑이란 뭐냐? 사는 길과 죽는 길을 정확히 가르쳐줘야 됩니다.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정확히 가르쳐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하지 말 것, 하지 않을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권면할 때 가르침을 넘어서 스승이 아닌 부모의 심정을 한다. 또 평소 교회를 섬기는 모습을 보고 배워야 된다. 여기서 크리스찬 먼저 믿은 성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라고 하는 것이 뭐 학교처럼 맨날 이래라 저래라 하지는 않거든요. 그럼 누굴 보고 배울까요? 먼저 믿은 직분자들, 먼저 믿은 크리스찬들, 그 뒤통수를 보고 새로운 크리스찬들, 우리 다음 세들이 우리 뒤통수를 보고 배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를 먼저 믿었다고 하는 것은 엄청난 사명을 가지고 있는, 엄청난 책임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잘 가야 하는 겁니다. 누군가 내 뒤통수를 보고 날 따라올 수 있기 때문이죠. 16절로 17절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뭐하는 자가 되라? 본받는 자가 되라. 그 다음 절을 보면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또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학교에서 가르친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바울은 자신 있게 말합니다. 내가 디모데를 보내는데 디모데는 날 보고 배웠어. 날 보고 배웠어. 그래서 내가 디모데를 너한테 보내면 디모데를 보면 누구 생각이 날 거야? 바울 생각이 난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사 여기까지 와서 누군가는 내 뒷꼭지를 보고 날 보고 배우고 날 따라오고 있어. 그 사람을 보고 싶다는 것입니다. 오늘 지방에 이제 내년도 목사 안수 받을 사람들을 이제 뭐 면접을 했습니다. 5명의 이제 전도사님들이 면접을 하게 됐어요. 다 끝나고 나서 식사를 하는데 어떤 전도사님이 난 전혀 모르는데 사실은 저를 알더라고요. 아이 목사님 어디 가서 공부하시고 또 어떻게 하시고 베데스다 뭐 이야기도 꺼내고 어떻게 알았냐고. 아, 저희 다 알죠. 난 한 번도 만난 적도 없고 개인적으로 얘기해 본 적도 없는데 뭐 한참 차이가 나는데 이제 목사 안수 받을 사람 거의 뭐 얼마야? 한 30년 넘게 차이 날 판인데. 근데 나를 알아. 뒷골이 서연함. 저 사람은 나를 어떻게 기억하고 있을까? 저 후배는 나를 어떻게 보고 기억하고 어떻게 인식하고 있을까? 얼마나 두려운 이야기입니까? 살면서 나이를 먹어간다면서 신앙 연조가 깊어질수록 점점 두려운 게 많아지는 것은 누군가 내 뒷꼭지를 바라보고 날 보고 따라왔다고, 덕분에 잘 왔다고, 얼마나 감사해. 아, 잘 따라왔는데 어디로 가냐고 지금. 혹시라도 잘못 가면 어떻게 합니까? 오늘 그래서 교회 안에서 성도들은 항상 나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 내 뒤통수를 보고 나를 따라오는 후배들을 향하여 저 사람 닮고 싶다, 그런 먼저 믿은 재직들이 되고 먼저 믿은 사명자들이 돼줘야 됩니다. 바울은 당당하게 그렇게 말합니다. 나를 본받는 자가 되어 주십시오. 또 교회 안에 질서를 어렵히는 자들은 반드시 경계해야 된다. 18절에 보면 어떤 이들은 내가 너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해졌으나, 이 본문 속에서 바울이 지금 저 사람 말이야 바쁘고 힘들어서 고린도 교회에 뭐 올지 안 올지 몰라 이렇게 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 고린도 교회를 세워서 끌어가야 될 바울에 대해서 뒤에서 험담을 하는 겁니다. 실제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방문한다는 것이 조금 늦어질 뿐이에요. 그 늦어지는 것에 대해서 아유 참 바울이 뭐 저 사람 뭐 내가 아는데 그 사람 바빠서 뭐다. 이 이야기는 뭘까요? 영적인 리더자와 그 성도, 고린도 교회 성도 간의 이간질을 시키는 거거든요. 사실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교회 안에요, 항상 여러분 잘 보실지 모르겠지만 어떤 리더자가 있고 공동체 구성원이 있으면 혹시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했을 때, 아 그거는 우리 목사님이나 장로님들이나 교구장님들이나 어떻게 잘 하려고 하는 거야, 같이 이렇게 모아주는 말을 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아이씨 뻔하지 뭐, 다 내가 뭐 그냥 말 안 해도 아는데 다 다른 생각이 있을까요? 부정적인 얘기를 막 풀어주는 이간질을 싹. 여러분 보십시오. 여러분은 어떤 도구로 쓰임받고 있습니까? 혹시 만약에 모세가 그 손이 지쳐서 내려오려고 할 때 아론과 훌과 같이 손을 잡아주는 편이십니까? 아니면은 아유 저것들이 더 잘하고 힘들면 지가 올리라 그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 바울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에 대해서 불편한 이야기를 끄집어놓고 성도들 사이에 이간질을 시키고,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리더자와 그 성도 사이를 갖다가 이간질을 시켜서 공동체 연합의 힘을 무너뜨리는, 교회 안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 바로 이런 겁니다. 부정적인 이야기를 풀어놓는 사람들, 성도와 성도 사이를 갖다 이간질시키는 그 배후에는 거짓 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동체의 영적인 질서를 잘 잡아가기 위해서 치리가 필요한 것입니다. 치리가. 그래서 어떤 그런 부분이 있을 때 이 문제들이 잘 정리가 되고 없어지게 되어질 때 그 공동체가 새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어느 한 곳이 잘못 썩어놓으면 그 썩은 바이러스가 전체를 갖다가 오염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교회 치리 장로들이 있는 이유는 딴 게 아닙니다. 어떤 것들을 잘 분별해서 이것이 지금 교회에 플러스가 되냐 마이너스가 되느냐, 아닌 것은 교회 당회를 거쳐서 아, 이건 안 되겠구나 라고 교회 치리권을 발동하게 될 때에 목적은 딴 게 아닙니다. 교회 영적인 질서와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이죠. 또 다섯 번째 보면 하나님의 나라의 말은 말씀의 인간의 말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 있다 하면서 사실은 교회 공동체를 끌어가는 것은 인간적인 어떤 이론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19절 20절에 보면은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다. 자, 바울이 지금은 가지 못하지만 내가 최대한 빨리 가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그 빨리 가지 못하는 그 시기를 틈타서 아유 저 바울이 오기 싫어갖고 말이야, 게을러 빠져갖고 아유 이간질을 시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내가 할 수 있으면 속히 가겠다. 그러나 그 이간시키는 사람들이 자신이 어떤 능력으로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인간의 말로 교묘하게 이간질시키는지를 내가 가서 확인하겠다라는 말이거든요. 여러분이 마찬가지로 어떤 이야기를 들을 때 이게 사람의 말인가 아니면 성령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말인가 영적으로 분별할 필요가 말씀을 통해서 보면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어떤 정치나 어떤 술책이나 교묘한 인간적인 어떤 것이 있지 아니하고 어디에 있다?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사도 바울은 자신의 그 치리권은 그래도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의 마음이다. 그러면서도 안타깝지만 치리는 필요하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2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때로 교회 치리는 두 가지가 나옵니다. 때로는 사랑의 매도 필요하고 때로는 온유한 마음으로 나가는 것도 필요합니다. 사실로 여러분 어떻게 들으시면 교회 안에서 그 치리하고 징계하고 이런 이야기는 낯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그런 설교는 또 들어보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을 강해해 나가다가 본문이 나오니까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데, 예를 들면 제가 그 전에 먼저 있었던 교회에 어떤 성도를 안타깝지만 당회에서 징계위원회를 열어서 출교를 시켰던, 그래서 교회에 써붙였던 그런 일이 있는데, 어느 구역장이었어요. 굉장히 요새 심방도 제가 갔던 그런 구역장인데, 어느 날 알고 봤더니 이 사람이 옛날에 큰 믿음 교회인가 하는 변성우는 저희 하나, 여기 시흥했다 하남간 목사님이고 오해를 많이 받았어요, 그 양반이. 근데 변승우라고 하는 큰 기독교회인데 큰 믿음 교회장 이름도 헷갈리네. 근데 이름 지금 바꿨습니다. 또 뭐 사랑의 무슨 교회로 이단 시비가 붙어갖고 바뀌었는데, 이 교회가 실명을 제가 얘기해서 뭐 어쩔 수 없긴 하지만은, 이분은 설교가 구약적인 설교를 합니다. 행실이 올바르지 못하면 절대로 천국 가지 못한다. 그러면서 기존 기독교인들, 기존 교회들이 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말하느냐? 성도를 잘못 가르쳤다. 봐라, 바리새인들보다 의가 있지 않으면 천국을 못 간다고 하지 않았냐? 그래서 인간은 의로 천국 간다, 믿음으로 천국 간다고 하는 건 다 잘못된 거다. 오직 그 교회 성도들만 착하게 살아서 천국을 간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은 아니다, 행위다라고 가르쳤습니다. 마치 바리새인과 율법사 같은 거죠. 그러니까 그 교회 성도들은 그걸 주장하니까, 아, 다른 교회는 다 천국 못 가는구나. 바리새인의 의보다 우리가 깨끗해야 천국 가는구나. 그 교회는 그걸 설명을 하니까 다른 교회들은 다 천국을 못 가는 교회다, 이렇게 인식하게 만듭니다. 그래갖고 어떻게 하냐면 거기서 평신도 선교사를 파송합니다. 당신은 이 교회를 가시오, 저 교회를 가시오. 그리고 그 교회에 가서 성도들을 포섭하시오. 그 교회 목사가 예수를 믿음으로 천국 간다고 하면 다 거짓말이 되지. 착하고 올바르게 살아야 천국 간다고 가르쳐라. 그래서 그 교회에 와서 구역시켜 가면 앉아갖고 이제 예배 끝나고 나면, 아이, 무슨 믿음으로 천국 가. 여기 봐봐봐. 행위가 올바라야 천국을 가지. 그러면 같이 밥 먹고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이 그래요? 그 목사님이 잘못하는 거야. 이 교회 다녀봐. 천국 못 가. 내가 말이야, 난 사실은 저쪽 교회에서 왔는데 여기 가면은 말이야, 여긴 다 천국 가. 이런 식으로 포섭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 그때까지는 몰랐어요. 근데 이게 이제 조금 더 넘어서 아예 지역 단합 예배 때 딱 예배가 끝났는데 어떤 교구장한테 질문이 있습니다. 무슨 질문이? 예수를 믿어야 천국 갑니까? 행위가 올바라야 천국 갑니까? 교구장한테 물었어.
이게 뭐야 이거? 그래서 정체가 드러나기 시작했죠. 드러나서 아, 이게 이런 거였어? 그러니까 워낙 뭐 이상한 이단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이 사람에게 경고를 하죠. 어떻게 잘못 와서 잘못 아셨는지 모르겠지만 성경을 가리켜서 다시 가리켜라 그러는 아닌 거예요. 거기서 나는 그 교회에서 파송을 받아서 이 교회 성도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왔다. 정체를 드러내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회에서 그 성도에 대해서 징계인을 걸고 출교를 시킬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 교회 나오지 마십시오. 그래서 써붙였어요. 그랬더니 또 뭐 교회 주차장에서 새벽마다 2시간씩 오르는 주여 이 죄인들을 용서해달라고 막. 아, 이거는. 그래서 아무런 반응이 없더니 다 두 달 뒤에 어디로 갔나 했더니 순복음 강남교회를 또 찾아갔다네. 거기 또 뭐 옛날에 아는 교구장인데 거기 가갖고는 또 교구실에 가갖고는 말이에요. 목사님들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말이야. 예수 믿어야 천국 가는 게 아니라고 말이야. 행위가 올바라야지. 교구실을 발칵 뒤집어 놔갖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드린 것은 이런 근본적인 질서를 허물어뜨리는 이상한 교리를 가지고 들어오는 이런 사람들은 교회에서 어떻게 될까요? 출교를 할 수 있고 교회 출입을 막아서 이런 치리를 하는 겁니다. 이런 치리를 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기존의 성도들을 보호하고 안고 가야 될 사명이 우리 교회 당회에 있고 그리고 치리하는 치리권자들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사실은 이 이야기는 이런 본문에 연결되어서 사랑의 고통과 고난을 겪었던 바울이었던 만큼 이 교회를 더 순수하게 안고 싶었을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교회 안에 그런 문제가 있는 것을 알고 바울이 피눈물을 흘리면서 내가 너희에게 매를 가지고 가야 되냐, 사랑과 온유함으로 가져가야 되느냐, 통곡하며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이고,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이나 지역장, 구역장들은 영적 리더자들과 같고 기관을 맡고 또 교회학교 교사들도 마찬가지고 부서 봉사하는 분들은 사랑으로 잘 양육함도 필요하지만 혹시라도 요즘은 워낙 교묘한 이단들이 많아서 어떻게 잘못 들어온 것이 없는지를 잘 분별을 해서 영적으로 잘 지켜나가야 하는 그런 사명들도 잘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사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